이천십사 년 십일월 국제수지 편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천십사 년 십일월 우리나라 경상수지는 월간 규모로는 사상 최대 규모인 백십사 점 일억 달러 흑자를 기록하였습니다. 이 중 상품 수지의 흑자 규모는 전월에 팔십사 점 구억 달러에서 백일 점 오억 달러로 확대되었고, 서비스 수지는 전월과 비슷한 이억 달러 적자를 지속하였습니다. 본원소득 수지의 흑자 규모는 배당 소득 수지 개선 등으로 전월에 구 점 칠억 달러에서 십육 점 칠억 달러로 확대되었고, 이전 소득 수지는 이 점 일억 달러 적자를 시현하였습니다. 다음으로 금융계정의 유출초 규모는 전월에 육십팔억 달러에서 구십구 점 이억 달러로 확대되었습니다. 이 중 직접 투자의 유출초 규모는 이십일억 달러로 전월과 비슷한 수준이었고, 증권 투자의 유출초 규모는 거주자의 해외 증권 투자가 늘어나면서 전월에 삼 점 팔억 달러에서 이십팔 점 사억 달러로 확대되었습니다. 파생금융상품은 영 점 팔억 달러 유출초를 시현하였고, 기타 투자의 유출초 규모는 금융기관의 해외 예치금 증가 및 차입 순상환 전환 등으로 전월에 사십 점 일억 달러에서 칠십팔억 달러로 큰 폭 확대되었으며, 준비자산은 이십구억 달러 감소하였습니다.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고 질문이 있으면은 아는 범위 내에서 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
질문하실 분은 마이크 앞으로 나오셔서 소속과 성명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저 연합인포맥스의 오진우 기자입니다. 저기 십일월까지 경상흑자가 팔백십구억 불이면은 십이월까지 더하면 거의 연간 기준으로 구백억 불 이상은 나온다고 봐야 되는데 연간 흑자 규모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쭤보고 싶고요. 그다음에 이 수입이 굉장히 큰 폭으로 줄어들었는데 이게 그냥 단순히 국제유가 하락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것인지 아니면 좀 다른 요인이 있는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다음에 어, 어쨌든 흑자 규모가 예상보다는 굉장히 큰 상황인데 이게 최근에 어떤 그 달러원 환율 상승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건지, 그다음에 뭐 내년 전망은 안 하시겠지만 내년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내년 흑자 규모는 어느 정도 예상되시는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.
환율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질문을 잘 못 드렸는데요. 환율에 대해서는.
그러니까 최근에 그 달러원 환율이 계속 좀 상승했던 부분들이 이런 흑자, 경상흑자 확대에도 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건지 그 효과를 좀 여쭤보고 싶다는 거예요.
네, 네. 아, 연간 흑자 규모에 대해서는 아, 현재까지 십일월까지의 흑자 규모가 전년 동기 대비 칠십삼 점 오억 달러 아, 증가한 수준입니다. 그리고 저희가 어, 작년 이천십삼 년 연간, 연간 확정 규모가 팔백십일 점 오억 달러였기 때문에 그것을 감안하시면은 어, 어, 우리가 실적을 가지고 어, 전년 대비해서 증가 아, 규모를 어, 추정해 볼 수는 있겠습니다. 그리고 수입 감소 부분에 대해서는 아, 이 국제 유가 하락 요인이 가장 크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. 아, 지금 수입이 이, 어, 원유 부분은 지, 그 이번 달에, 이번 달에 원유 도입 물량은 작년, 아, 전월보다도 상당히 많이 늘었어요. 아, 칠천사백오십만 배럴에서 팔, 팔천삼백만 배럴로 늘어났으니까, 그럼에도 불구하고, 어, 원유 수입 금액으로는, 음, 십삼 점 육 퍼센트가 줄었으니까 금액 면에서, 어, 도입 물량이 늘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금액이 많이 줄었다는 것은 그만큼, 어, 유가 하락의 영향이 컸다는 측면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. 수입 전체적으로 보더라도 물량 증가율이 이 점 육 퍼센트 플러스임에도 불구하고 단가가 마이너스 칠 점 이 퍼센트 떨어져서 전체적으로 수입의 큰 폭, 어, 감소를 초래했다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아, 다음으로, 어, 그 환율 부분하고 전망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, 에, 이거가 사실은 저희, 어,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, 에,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기는 상당히 곤란하다는 것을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.
다음 질문 받겠습니다.
네, 저 연합영문의 이민지 기자인데요. 그 여행 부문이랑 그다음에 본원소득 수지에서 급료 및 임금 부분이 흑자로 전환이 됐는데 그 설명 좀 간단히 부탁드릴게요.
아, 여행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아, 이제 지속적으로 여행, 여행이 장기간에 걸쳐서 수지가 아, 그러니까 수지가 좀 그 적자폭이 줄어드는 자, 장기 추세인데요. 지금 월간으로는 어, 어, 영 점 일억 달러 소폭의 지금 흑자가 아, 굉장히 오랜만에 나타난 것 같습니다. 그 과거에도 이런 게 있었나요, 노 팀장?
이천구 년 삼월에 영 점 이억 달러 흑자였고요. 그 이후에 월간으로는 다 적자였습니다. 그러다가 처음으로 지금 흑자로 들어선 된
그런데 이게 어, 저희가 뭐 입국자 수나 출국자 수를 가지고 설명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. 왜냐하면은 아, 이 입국 전월에 비해서만 본다고 하면은 입국자 수가 아, 많이 줄었, 줄었고, 어, 뭐 그러니까 입국자 수가 우리가 출국자 수가 줄, 줄은, 줄어든 규모보다 더 큰 폭으로 줄었기 때문에 숫자를 가지고 어, 이렇게 해석하기는 좀 어렵고요. 어, 단지 우리가 추정할 수 있는 것은 어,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여행객들의 일 인당 음, 지출 규모가 좀 증가한 걸로 추정됩니다. 씀씀이가 좀 많아졌다고 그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. 아, 그다음에 급료 및 임금 이 부분에 대해서도 어, 이게 제가 이게 숫자가 너무 적어서 어, 그 과거 추이나 이런 거를 뭐 눈여겨 보진 않았는데요. 어쨌든 우리가 아, 여기에 우리나라에 일하러 들어, 들어온 해외 거-, 근로자들한테 지급하는 금액보다 우리 근로자들이 이 밖에 나가서 벌어들인 금액이 이 흑자로 전환된 그런 모습, 모습인데요. 이거는 글쎄 나중에 실무자들하고 이거는 좀 통화를 좀 해보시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너무 그 금액, 금액이 적고 그래서 제가 뭐 그렇게 저기 자세히 들여다보지는 못했거든요. 죄송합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는.
어, 그리고 이제 여행 부분에 대해서는 어, 아까 이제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이쪽이 여행에 잡히는 게 우리 이제 그 유학생들 나가는 어, 유학 경비하고 우리 여행객들이 이, 이 쓰는 그 여행 경비가 있는데 에, 그 중에서도 그 일반 여행 부분이 어, 좀 흑자로 어, 돌아섰거든요. 자, 어, 어, 십일월 달에 이 점 일억 달러 흑자를 보인 것이 영향을 좀 미쳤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여행 부분에 대해서는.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.
추가 질문 있으십니까?
아, 저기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. 그 수입 관련해서 그 물량 기준으로는 조금 늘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게 계속 나오는 이야기지만 저기 뭐 불황형 흑자라는 평가에 대해서는 물량 기준이 늘은 부분 감안하면 하는 그렇게 동의를 안 하시는 편인지 여전히 아니면 조금 그런 불황형 흑자의 조짐이 보인다고 할 수 있는지 평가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사실 그 경기 순환 국면에 대해서 이게 뭐 확장 국면인지 아니면 수축 국면인지 아니면은 그 아, 낮은 경제 성장률이 장기간 지속되는 뭐 불황 국면인지 이런 것을 저희가 국제수지 편제하는 입장에서 얘기하기는 좀 어렵거든요. 단지 자꾸 불황형 흑자를 얘기하는 거는 어, 수출입의 증가율 형태가 불황일 때하고 비슷하게 나타난다, 모양이 비슷하다, 그런 걸 가지고 자꾸 이제 불황형 흑자라고 하는데 저희가 지금 경제 상황을 불황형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요. 단지 모양이 불황형의 모양을 보이는 거 아니냐, 거기에 대해서는 뭐 그 지금 수출입 증가율만 보면은 그럴 수 있지만, 아, 방금 이제 그 오 기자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우리 물량이 지금 증가하고 있기, 증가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에, 이걸 가지고 그 수출입 증가율에 비해서도 수출입 증가율만 가지고 설명하더라도 물량이, 물량은 그런 물량 증가율은 그런 모습과는 좀 다르다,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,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경상 흑자의 이번 달에 큰 폭 증가의 주된 원인은 어, 유가 하락이기 때문에 유가 하락을 주 요인으로 봐야 될 것 같다. 그리고 이 점에 관해서는 지금 배포된 그 알기 쉬운 경제지표 해설 보셨나요? 거기 그 백이 페이지에 불황형 흑자에 대한 논란이 그동안에 많이 있어서 제가 그걸 정리를 했습니다. 그 한 페이지 정도로 거기를 참고하시면은 좀 될 것 같습니다.
네, 머니투데이 권다희인데요. 그 수입 감소가 유가 하락 때문이라고 말씀하셨는데, 그러니까 통관 기준 대비로 했을 때, 아, 통관 기준에 비해서 상품 수출 수입의 그 감소 폭이 훨씬 큰데요. 이 부분은 좀 어떻게 설명이 될 수 있는지랑 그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게 어떤 가공무역 구조 때문에 이렇게 계속 차이가 발생을 하는 것만 이 그 차이의 폭이 점점 커진다고 이제 예상을 하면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.
그 통관하고 어, 차이가 수출 수입 모두 어, 가공무역에 기인하는 것은 맞습니다. 그리고 어, 지금 어, 가공무역 여건이 작년에 상당히 좋았는데 작년에 비해서 어, 안 좋아지고 있는 것도 맞습니다. 그런데 그것이 이 확대폭이 증가하는 방향으로 작용할지 이거는 좀 말씀드리기가 좀 어, 어려운, 현재로서는 좀 말씀드리기 좀 어렵고 어, 앞에 두, 두 사실은 뭐 맞는 상황입니다. 예, 다음 질문.
추가 질문 있으십니까? 추가 질문이 없으면 이상으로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